참다운 목회자가 무엇인지 그 기준은 성경에 나와 있는데, 뭐 자기의 정치적 성향과 맞지 않거나 자기의 어떤 이상적인 가치가 있어요. 뭐 교회에서는 뭐 이런 이런 사회봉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사회봉사를 안 해. 가만히 있는 것 같아. 그럼 괜찮은 목회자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도 어떻게 보고 있는가? 그리고 목회자 역시도 어떤 기준으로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가? 둘 다 올바른 기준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 속에 있는 거예요. 그것은 성경에 나와 있죠. 또 올바른 목회자는 디모데 전서에 보면은 올바른 목회자가 누구인지 이렇게 나와요. 디모데전서 3장을 볼게요. 오늘 시편에 들어가기 전에 기준에 대한 문제를 먼저 다루고 해볼게요. 디모데전서 3장을 보면 1절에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기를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여기까지는 목회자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고 감독, 그 뒤에는 이제 집사에 대한 걸 다루고 있어요. 성도들의 부분인데, 그러니까 이러한 기준에 맞추어서 목회자는 목회자 자신을 점검해야 된다고요. 다른 기준이 아니고. 그리고 목회자를 바라보는 성도들도 이러한 기준에 비추어서 그 목회자를 바라봐야 되는데 자기 기준이 많아요. 윤석열을 찍었느니 이재명을 이재명 님을 찍었느니 뭐 윤석열 님을 찍었느니 자기 친구가 아니니까 그런 걸로 막 바로미터가 되어가지고 비판한다고요. 여기 그게 어디 있어요? 그런 거 없죠. 그러니까 자기 기준이 되게 많다고요. 다만 정치적 색깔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말하는 그 말이 과연 어떠한 기준으로 말하고 있는가? 아, 다른 교회 보니까 그렇게 하던데요? 라는 것인가? 아니면 말씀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는가? 목회자 역시도 자기가 무슨 인기가 많거나 무슨 여러 막 일을 하고 막 대외적으로 유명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디모데전서 3장에 말하는 성경의 기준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봐야 되고 세상 유명할지라도 자기가 이 기준에 맞지 않으면 목회자로서 부족하다는 걸 느끼고 기도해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다 기준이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한 질문을 다 잃어버렸어요. 다 각자의 기준으로 목회자도 그렇게 생각하고 성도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위기 속에서 정말 기준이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으로 다시 돌아와야 돼요. 이 질문으로 돌아와야 되죠. 지금 이 질문과 연결되어서 결국에는 예배에 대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나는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있는가? 오늘 시편 96편에서 예배의 자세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그러면 다른 옆에 친구들이 예배 드리는 모습을 통해서 상대와 비교를 통하여 자기의 예배의 자세를 점검하고 있는가? 아니면 사람들 다 그렇게 하니까 그것인가? 그러니까 오늘날의 시대는 기준이 없고 차이만 있어요. 포스트 모던 시대의 특징 중에 하나가 기준이 없고 차이만 있죠. 잘 생각해봐요. 아파트 몇 평 사느냐로 차이가 있죠. 근데 그 안에서 정말 절대적으로 행복하게 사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몇 평 사는가 차이로 사람들을 구분해요. 차이만 남았다고요. 기준이 남은 게 아니라. 이 말이 되게 잘 생각해봐야 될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치가 남고 기준이 남은 게 아니라 서로의 차이만 남아있어요. 차이만. 연봉의 차이만 있지 그 일을 하는 거에 대한 보람과 가치, 사명 이런 얘기들은 점점 사라지고 물론 그런 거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쩌다가. 근데 이 차이만 남았다고요. 얼마, 돈, 그리고 몇 평, 몇 평, 그리고 평수만이 아니라 어떤 위치에 살고 있는가, 한강 근처인가, 아니면 저쪽에 뭐 주변인가, 이 위치의 격차, 차이만 남아있다. 이것이 오늘날의 시대를 대표하는 표현이에요. 차이의 시대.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기준을 무엇으로 삼아야 되는가? 나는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있고, 내가 속한 지체로서 교회는 어떻게 예배하고 있는가? 참된 예배의 모습은 무엇인가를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게 시편 96편이에요. 이제 볼게요. 시편 96편.